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3월 21일 금요일 민주파출소 주간 현황 및 대응 브리핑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국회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민소통위원장 전용기 의원님 오셨습니다. 허위조작 정보감시단 김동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민주파출소 현황으로 3월 21일 9시 기준으로 금주 4,334명이 방문했고 1,436건의 제보가 접수됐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29.74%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는 유튜브 18.11%, SNS가 13.72%, 커뮤니티가 6.89%, 틱톡이 3.76% 순으로 제보되었습니다. 한 주 동안 브리핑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재명 대표를 포함해 민주당 주요 인사에 대한 암살 등 테러와 관련된 음모론과 관련된 제보입니다. 해당 제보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지속적으로 진행됐고요. 소기천 교수가 개인 SNS에 게시한 이재명 대표 암살 계획 성공을 빈다는 발언을 인용하며 네이버 등 다양한 온라인 매체에서 소기천 교수가 틀린 말 했냐 등의 암살 계획에 동조하는 글이 다수 게시되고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탄핵 촉구 시위 중에 고인이 되신 민주당원의 죽음과 관련된 고인 모독과 허위사실이 유포되는 정황과 서부지법에 대한 제2폭동을 암시하는 글 등이 유포되는 정황이 제보되었습니다. 3월 17일 탄핵 촉구 시위 도중 사망한 민주당원과 관련된 기사 댓글에는 휘발유 붓고 자살했으면 민주당이 공사나 유공자로 지정됐을 텐데 안타깝네요. 사망 원인이 이재명 때문이다 라며 고인을 모독하는 망언이 있었습니다. 3월 18일 검찰이 김성훈 경호처장 등의 영장을 청구했다는 기사를 인용하며 서부지법을 다시 한번 압박을 넣어야 해요 라는 내용의 서부지법 제2의 폭동을 예고하는 글이 게시되었습니다. 셋째로는 재판관과 그 가족을 겨냥해서 심각한 살해 예고 등이 지속적으로 유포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당 또는 특정 인사를 공산당이나 중국과 연관지어 음모론을 유포하는 행위에 대한 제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clears throat> 현황에 대해서 김동아 의원께 브리핑하겠습니다.
네, 주요 대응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핀앤드마이크와 매일신문에 대한 언론 대응 보고드립니다. 핀앤드마이크는 이재명 대표가 이른바 3대 내란을 저질렀으며 이에 따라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급이라는 저급한 표현을 사용해 보도했습니다. 해당 보도는 이재명 대표가 실제로 내란을 저질렀는지 여부와 별개로 형장의 이슬이라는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했다는 점에서 언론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책임과 윤리를 심각하게 훼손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는 사실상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형을 언급한 것이며 매우 부적절하고 무책임한 보도입니다. 또한 매일신문은 줄탄핵이 헌재를 무능하게 만들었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였습니다. 이는 조선일보가 전날 보도한 내용과 같은 맥락으로 사실을 과장하여 왜곡한 전형적인 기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국민소통위원회는 두 언론사의 해당 보도에 대해 언론중재위원회에 정식으로 제소하였습니다. 언론을 가장한 지라시 수준의 저급한 보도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다음 채널A 등 방송 대응 관련하여 보고드립니다. 채널A 뉴스 탑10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주제로 찬반 토론을 진행하면서 탄핵을 반대하는 여당 측의 입장만을 담은 자료 화면을 일방적으로 구성, 송출하는 등 특정 입장에 치우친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방송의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국민소통위원회는 해당 방송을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공정성 위반으로 신고하였으며 향후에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균형 잡힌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유튜브 신인균의 국방TV 채널 관련 대응 보고입니다. 구독자 152만 명을 보유한 신인균의 국방TV 채널에 대해 다수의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채널에 게시된 총 2,127개의 영상을 전수 모니터링한 결과 내란을 옹호하거나 이에 동조하는 내용이 포함된 영상 5건을 확인하였습니다. 해당 영상들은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위반으로 판단되어 플랫폼에 신고 조치 완료하였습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65번째부터 7번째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3월 20일 국민의힘 비대위원회에서 민주당 당비가 이재명 대표 형사사건을 대리하는 변호사들에게 흘러간 정황이 확인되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권영세 위원장의 발언은 이재명 대표 개인 재판 비용을 민주당이 지불하고 있다고 대중이 잘못 인지하게끔 진실을 교묘하게 흐리는 악의적인 거짓 선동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개인 법률 사무에 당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해당 계약은 당 차원의 법률 대응을 위해 용역을 계약하고 비용을 지출한 것뿐입니다. 국민의힘 또한 소송, 고발 등을 당비로 처리하고 있는 당 차원의 법률 사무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악의적인 거짓 선동을 멈추시길 바랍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66번째입니다. 3월 20일 홍준표 대구시장은 본인의 SNS에 서울시 토지거래 재지정은 지나가는 개에 한번 물린 것에 불과, 오세훈 시장 화이팅의 등의 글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오락가락 정책 시행으로 인한 행정비용, 정부 부동산 정책에 대한 신뢰 하락으로 인한 그 사회적 비용 등 엄청난 유명의 비용과 폐해를 초래한 이번 사태가 지나가는 개에 물린 정도에 불과하다는 거칠고 안이한 현실 인식이 그저 놀라울 지경입니다. 이 사태가 홍준표 시장의 안이한 인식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을 초래한 정책 실패라는 점에서 홍준표 시장의 발언은 명백한 거짓말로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피해보다 오세훈 시장의 주눅들미 더 걱정되는 듯한 태도는 놀랍습니다. 대체 홍준표 시장은 대구시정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67번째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경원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3월 중 각종 기자회견을 통해 탄핵 이후 줄곧 due process, 적법 절차를 강조, 헌법재판 과정에서 10개의 절차 위반 지적 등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나경원 전 원내대표의 주장은 자가당착적인 모순입니다. 윤석열의 불법 계엄은 국무회의 등 due process를 지켰는지, 최상목 대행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라는 헌재의 결정에 왜 due process를 제대로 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심지어 마은혁 재판관 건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승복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헌재 결정을 승복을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국민의힘 지도부 주장과 정면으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나경원 전 원내대표와 국민의힘은 due process를 강조할 자격이 없습니다. 법 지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지 다시 한번 국민의힘으로부터 새삼스럽게 느껴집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